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육여사입니다. 요즘에 채널 이름을 바꿔서 제 영상을 이렇게 올립니다. 오늘 날씨가 흐렸네요. 비는 비 소식은 없는데 날씨가 흐렸어요. 아, 그래서 제가 다육여사 공방으로 채널 이름을 바꿨는데 이제 이벤트를 할 예정이에요. 다육여사 공방에서 이제 구독자 수가 몇 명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백 명, 구독자 수가 백 명 되면은 그때부터 이벤트 할 예정이거든요. 백 명에서 이벤트하고 또 이백 명에서 이벤트하고 이렇게 할 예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다육여사 공방으로 어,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그래서 곧 지금 몇 명 안 되지만은 곧 백 명 될 거니까 아, 그때 이벤트 할 거예요. 많이 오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